보시면 일단 첫 번째로 알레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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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르기도 우리 몸의 면역력이 깨지면서 어떤 물질이 들어왔을 때 그 물질에 대해서 너무 적으로 인지를 해서
예. 음.
음.
우리 몸이 과도하게 반응을 일으켜서 그게 뭐 코로 나오면 흔히 알고 있는 알레르기 비염이고요.
음.
네.
네.
호흡기로 나타나면 알레르기성 천식, 두드러기로 나타나면 알러지성 두드러기.
예.
아, 그것도
또
예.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런 거예요?
면역력하고 연관성이 있습니다.
알레르기도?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비염, 그 다음에 아토피 피부염, 네 번째가 류마티스 관절염, 네, 그리고 강직성 척추염.
관절염도. 강직성 척추염.
자기 면역이 자기 척추를 공격해서 척추가 이제
오.
추염.
이렇게 딱딱하게 굳는 병입니다.
무섭네요.
그리고 베체트병.
베체트?
베체트병도 전신질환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궤양을 동반한 그런 다발성 병이 생긴다.
네.
그다음에 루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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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루푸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예, 예.
네.
이것도 다발성으로 여러 장기에 생길 수 있는 자기 면역 체계에 이상이 생기면서 생기는 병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짜잔.
대상포진?
대상포진. 네, 통증의 이제 왕이라고 불리는 대상포진도 심지어는 이제 내 면역력이 떨어짐으로써 생기는
대상포진. 음. 면역력이.
아.
질환 중에 하나예요.
예. 지금 면역력이 깨지면 생기는 질환 8가지를 쭉 얘기해 주셨거든요.
네.
예. 그런데 이런 고통스러운 질병에 대해서 막 싱글싱글 웃으면서 얘기를 해주시니까 의사 선생님이 더 무서워 보이기도 합니다만.
아. 네. <laughs>
자, 이 대상포진이 위험하다는 얘기는 많이 듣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어떤 병입니까, 정확하게?
대상포진이라는 거는 바이러스성 질환으로 어렸을 때 보통 많이 걸리는 수두 바이러스가 원인인 질환인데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유아기 때 걸렸던 수두 바이러스가 신경절에 잠복해서 있다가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그때 포진이 쫙 올라오는 그런 양상을 보이는 게 대상포진이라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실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조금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니까
아. 예.
네.
생기기는데 젊은 분들도 요새는 대상포진이 생겨서 오시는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
네.
네.
아니, 실제로 아나운서 선배 중에 대상포진으로 고생한 선배가 있으세요.
또 대상포진으로 또 고생하신 분이? 음.
얼굴 쪽에 왔어요. 여기.
얼굴 쪽은 특히
예.
네.
아프다고 하던데.
이게 이제 얼굴은 너무 치명적이잖아요.
음.
보이기도 할 뿐만 아니라 너무 아파가지고 고통스러운 걸 제가 봤거든요.
그렇죠. 특히 이제 요즘같이 더운 여름철에는 이 온도차가 심하고 뭐
예. 네.
네.
일반인들도 정상적인 사람들도 다 이렇게 좀 늘어지고 피곤함을 많이 느끼잖아요.
음.
체력 저하가 오고. 2014년에 64만 명으로 기록됐던 대상포진 환자가 2018년에 12.4%가 증가해서 72만 명으로 꾸준히 이제 이게 늘고 있어요.
음. 어휴.
네.
특히 1년 중에 가장 더운 뭐 7, 8월에 대상포진 환자가 이제 급증하는 거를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이네요, 딱.
근데 왕관을 씌울 정도의 통증이면 어느 정도인지 이게 숫자로 얘기하기도 좀 그렇고 아픔을 우리가 설명을 하셔도 우리가 모를 것 같거든요.
예. 대상포진을 뭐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뭐 아프다, 그리고 또 아프다, 더 아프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정도로
예. 예.
진짜 아픈 거네요.
아프고 아프고 진짜
굉장히 아프죠.
<laughs>
<laughs> 네, 네.
아프다.